분양가 2억에 정말 저렴하고 매력 있는 집 보여드릴 건데요. 거실에서는 바로 앞에 토당산이 보이는 숲view에다가 천장에는 이렇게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는 3룸 분양 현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나인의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정말 저렴한 분양가에 독특하고 매력있는 3룸 현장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현장은 보시다시피 탑층에다가 숲view입니다. 바로 앞에 이제 토당산이 보이는 view다 보니까 집에서 생활하시면서 앞에 있는 다른 집의 시선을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집이기도 한데요. 무엇보다 오늘 집 같은 경우는 층고가 3m 정도 되는 굉장히 높은 층고에다가 편백나무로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집이 정말 자연 같은 그런 펜션에 놀러 온 것 같은 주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집 같은 경우는 분양가도 정말 저렴해요. 사장님께서 분양가를 많이 인하해서 거의 원가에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완전 2억에 가까운 2억 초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출 조건도 워낙 좋기 때문에 실입주금이 없으시거나 부족하신 분들도 오늘 집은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분양가를 많이 낮췄기 때문에 부담 없이 분양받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집입니다. 입지 조건 같은 경우는 검단 신도시랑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개발이 거의 끝나갈 때쯤 되면 이제 주변에 뭐 수변공원이라던가 검단구청, 지하철, 대형 병원, 대형 쇼핑센터 등 모든 인프라가 정말 잘 갖춰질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래도 버스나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일산, 파주, 김포, 인천, 부천, 서울까지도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좀 거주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인천 2호선 검단 사거리역까지는 도보로 한 15분 정도 있기 때문에 역세권 현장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숲view와 쾌적한 주거 공간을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확실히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관부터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분양가 2억 초반대 정말 예쁜 신축 3룸 현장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바닥은 테라조 문양의 타일로 화면 속 좌측에는 시팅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팅 공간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하부장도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 보시면 키 큰 장으로 3칸 들어가 있는데 가운데 이렇게 미드웨이가 열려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다가 차키나 디퓨저 같은 거 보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집은 전체적으로 화이트의 우드톤, 오늘 집의 약간 시그니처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 또 디자인 창도 이렇게 열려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는 그런 개방감을 위해서 이런 인테리어도 좀 사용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라임 색상으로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이 세대 같은 경우는 탑층 세대고요. 자, 오늘 현장 중에 가장 메리트가 있는 현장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 이유가 탑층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 위에는 옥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뭐 쿵쿵거리거나 할 일도 당연히 없고, 지붕 모양으로 이렇게 천장이 내려오다 보니까 가운데는 층고가 무려 3m나 되고 내려왔을 때도 2500이나 되는 정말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위쪽이 원목 문양으로 된 게 아니라 편백나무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습기도 좀 잡아주고요, 냄새 같은 것도 많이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남동향이다 보니까 이렇게 채광이 좋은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창이 굉장히 길게 나져 있고 이중창으로 시공을 잘 해놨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단열이나 이런 거는 당연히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 바로 앞에 숲뷰예요. 앞에가 이렇게 나무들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 앞에가 소당산이거든요. 앞에 시야를 좀 의식할 일도 없고 엄청 편하게 있고 집에서 돌아다녀도 시선 신경 쓸 일이 전혀 없다는 것도 이 집의 메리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삼성 무풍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거실 폭 같은 경우는 3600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그래도 잘 나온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TV월도 중문처럼 라인 문양의 wainscoting으로 인테리어를 해놨는데요. TV월 같은 경우도 3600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뭐 원하시는 TV 사이즈는 어떤 거든 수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현관 입구에서 보셨다시피 거의 박스형으로 벽을 세워놨다 보니까 소파월 길이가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2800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4인용 소파 딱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반대쪽에 준비되어 있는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는 동선이 편리한 일자형 주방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또 장들의 신경을 좀 많이 써서 이쪽에는 밥솥 공간, 전자레인지 공간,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전부 다 빼곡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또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해가지고 오늘 집의 그 시그니처 컬러를 잘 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구짜리 가스 쿡탑 들어가 있고 싱크볼은 사이즈 큰 걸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상판 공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주방기기들 보관하시기에도 괜찮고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확보가 잘 되고 있고요. 자, 이쪽에는 이렇게 냉장고장이 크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가는 넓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40평에 가까운 사이즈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나요? 위쪽에도 편백나무로 되어 있고요. 층고가 워낙 높기 때문에 보통 상부장을 위까지 짓는데 여기는 위에가 띄어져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개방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legroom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실용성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좀 불편하시다, 이것 때문에 주방이 좀 작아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고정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빼셔도 되고 다른 곳으로 옮기셔도 무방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주방 앞에 있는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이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제가 들어와도 이렇게 여유로운 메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골드 프레임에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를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세면대, 양변기, 해바라기 수전, 거울장, 젠다이 선반까지 모두 잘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옆으로는 이렇게 약간의 복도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 벽도 이렇게 벽돌 모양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인테리어를 좀 해놨어요. 메인 침실 공간, 테라스가 있는 두 번째 방, 마지막으로 주방 옆에 있는 세 번째 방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침실로 들어왔습니다. 메인 침실 3400에 3100 나오는 전형적인 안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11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붙박이장 짜시고 싶으면 붙박이장도 충분히 짤 수가 있는 그 정도 사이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다시피 창도 크게 낮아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상단에는 삼성 무풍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메인 침실에는 이렇게 부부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간단하게 샤워 정도는 가능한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라스가 있는 두 번째 방으로 와봤는데요. 두 번째 방은 사이즈가 3100에 2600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작지 않아요. 괜찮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방을 자녀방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자녀가 없으신 분들은 이 방을 취미방이나 그런 뭐 서재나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은 이 뒤쪽에 길게 테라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일자로 길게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폭이 넓진 않지만 길이가 길기 때문에 이 공간에다가 바닥에 데크 같은 거 깔아놓고 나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야외 카페테리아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자질구레한 짐들 같은 거 놓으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에서 이렇게 옆쪽으로는 산이 보이다 보니까 정말 view가 꽤 좋은 것 같아요. 다시 주방 쪽으로 왔는데요. 주방 옆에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2700에 2500 나오는 오늘 집에서는 가장 작은 사이즈인데 또 그렇게 작다고 볼 수는 없는 그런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방은 발코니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는 이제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수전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이제 워시타워, 건조기, 세탁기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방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집 모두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집은 어떠신가요? 지금 여기 건축하신 사장님께서 가격을 정말 좀 많이 인하를 해가지고 거의 원가에 분양할 수 있는 그런 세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파격적인 분양가, 거의 2억에 가까운 완전 2억 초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조금 특별하죠. 층고가 굉장히 높고 천장이 전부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거실에서 보는 view가 숲view이기 때문에 자연을 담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